자, 오늘의 메인 주제 중에 하나인데 그 주제는 뭐냐? 아, 좋아요. 언론 믿지 마! 유튜버를 믿어! <laughs> 아, 죄송해요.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주제가 나왔네요. 언론 믿을 게 뭐 있겠습니까? 자, 유튜버를 믿으면 됩니다. 자, 유튜버를 믿으세요. 유튜버를. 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뭔 헛소리를 하냐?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요. 아주 중요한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누가 얘기했냐? 백악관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트럼프는 백악관 대변인으로 캐롤라인 리빗이라는 분을 임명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이십칠 세예요. 역사상 가장 어린 백악관 대변인입니다. 이분을 평가하는 말들을 찾아봤는데 최연소 선동가 또는 강렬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 뭐 이렇게 평가해. 그러니까 되게 심지가 굳건하고 누가 뭐라 그러건 자기 스타일대로 밀어붙이는 정말 파워풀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캐롤라인인데, 캐롤라인 얘기를 조금만 드리면 자기보다 서른두 살 많은 오십구 세 부동산 개발자와 결혼했습니다. 이걸로 화제였어요. 남편이에요. 오른쪽에 아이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신뢰가 굉장히 높은데 특히 일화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갖고 온 건데 이 아이를 낳을 때 트럼프 피격 사건이 발생했어요. 이 귀 지나가는 거, 이렇게 피한 거, 귀 지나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때 뭐라 그랬냐? 아이를 낳은 지 삼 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복귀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선거 승리에 목숨을 걸었다. 내가 이러고 있을 수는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빨리 직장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런 말하면서 출산한 지 사 일 만에 대변인 업무에 복귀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줬고 트럼프의 막강한 신임을 얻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캐롤라인은 똑똑하고 터프하고 매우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입증했다라고 칭찬을 하면서 백악관 대변인 임명을 했는데, 자, 이제 요 캐롤라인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잠깐 보면 전임자였던 바이든의 백악관 대변인은 장 피에르 카린입니다. 몇 번 보셨죠? 슈카월드에서. 근데 제가 놀랬던 건 이분의 나이를 이번에 알았는데 <laughs> 오십 세였어. 내가 여러 번 검색했어요. 틀린 줄 알고. 아니 이십 대나 삼십 대 아니었나? 오십 대였어? 와, 저 진짜 충격, 진짜 충격. 이분 사진 진짜 많이 썼는데 칠십사 년생이었어? 나보다 누나네? 한참 누나, 한참 누나? <laughs> 아니, 약간 와, 와, 난 젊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야, 얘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와, 최근 느꼈던 것 중에 제일 충격이었는데, 참고로 장피에르 카린은 백악관 대변인 중에 최초로 엘지비티였던 인물입니다. 레즈비언, 게이, 뭐 그쪽에 속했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성적 소수자였어. 씨엔엔 특파원이라고 알려진 요 옆에 있는 누나와 오랜 기간 연인관계로 유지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엘지비티 인물인데, 그러니까 딱 두 대통령의 대변인들만 보더라도 방향이 명확하게 보이죠. 백인이고 이성애자고 아이도 낳고, 이쪽은 유색인종이고 뭐 엘지비티고 뭐 그런 거죠. 소수고 뭐 그런 거니까 어, 양 대통령의 특징을 정확하게 보여준 인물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하여튼 돌아와서 저 캐롤라인이 첫 번째 백악관 브리핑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연히 해야 되는 얘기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왔다. 이제 미국의 황금시대가 확실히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한번 용비어천가를 읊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얘기가 대박이었습니다. 그게 뭐냐? 오늘의 주제, 유튜버를 믿으세요. 첫 브리핑 일성이 앞으로는 유튜버라는 뭐야도 우리 유튜브 유튜버고 앞으로 백악관은 독립언론인, 팟캐스터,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 백악관 취재 자격을 줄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로 치면 유튜버들에게 청와대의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공식 브리핑 하는데 유튜버도 들어오세요. 자격이 있어야 들어가요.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이 캐롤라인이 말하는 이 백악관 기자 자격, 출입증, 일명 하드 패스라고 불린다는데 이렇게 된 게 있어야 돼요. 저 백악관 브리핑에 참석을 하고 대변인한테 질문을 하고 손 들고 질문하잖아요. 질문을 하고 저 백악관에 접근하고 하는데 당연히 요 출입증이 있어야 되는데 빡세다고 합니다. 나름 빡세요. 신혼자도 빡세고 한다는데 요거를 주겠다는 거죠. 그동안은 전통적인 기자들한테만 이걸 줬어요. 근데 유튜버나 <laughs> 팟캐스터들한테 준다는 말이잖아요. 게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부터 브리핑 룸의 앞좌석을 뉴미디어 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왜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국민과 기자단 모두에게 오픈돼 있거든요. 진정성 있게 openly에 열려있기 때문에 맨 앞좌석을 뉴미디어 분들한테 드릴 텐데 백악관 브리핑 전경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준다는 좌석이 요 좌석인지 요 좌석인지 모르겠어 대충 아무데나 한 건데 앞좌석을 준다며! 앞좌석을! 야, 그러면 뭐, 뭐 이쪽인지 이쪽인지 모르겠지만 좋은 데를 주겠지. 요 유튜버 지정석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슈카월드예요. 손 들고. 슈카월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들고. 어, 야, 있어 오랜만이야. 뭐 이러고. 야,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성혜야 왔니? 뭐 서로 이러고 앞에는 저 뒤에는 그쵸, 우리나라 신문들 A 신문, B 신문, C 신문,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그쵸, 뭐, 뭐 이비에스 뭐 쭉쭉쭉쭉쭉 있고 앞에 유튜버들 앉아서 손 들고 야, 멀지 않았다. 멀지 않았다. 실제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트럼프 백악관은 앞으로 기존 언론뿐만 아니라 모든 언론 매체와 그리고 인플루언서들, 유명 인사들과 대화를 할 것입니다. 게다가 이날 첫 질문, 캐롤라인이 자기 백악관 대변인이 된 첫 질문을 뉴미디어에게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동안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었음에도 레거시가 아니라는 이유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던 뉴미디어분들에게 오늘의 첫 질문을 받겠습니다, 여러분. 자, 질문해 주실 유튜버 손 드세요. 그래갖고 <laughs> 실제로 이렇게 하거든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해요. 뒤에 손 들어. 손 들면 이 찍어요. 그래서 평상시 물론 순서가 정해져 있긴 한데 관계가 중요한데 저기요 여기 어, 어 슈카 선생님 손 드세요. 어, 어, 이렇게 뒤에 들어야 되는데 케이비에스 아, 들어가시고요. 어, 유튜버예요. 오케이 콜. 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 수에 따라서 이제 여기도 짬바가 있을 수가 있고요. 아, 좋습니다. 뭐 이런 시대가 지금 백악관에서는 온다는 거고, 게다가 캐롤라인이 이걸 왜 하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오늘의 가슴 아픈 주제입니다. 대중매체에 대한 미국인들의 신뢰가 사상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상 <laughs> 이제 언론을 못 믿기 때문에 새로운 매체, 뭐, 뭐 유튜버건 팟캐스트건 미국은 팟캐스트입니다. 주로 팟캐스트하고 인플루언서들을 통해서 우리가 소통을 하겠다. 한마디로 좋게 썼지만 결국 너희들 이제 못 믿겠다라는 말을 쓴 거예요. 언론 못 믿겠다. 유튜버를 믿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현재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 특히 청년들은 전통적인 티비와 신문을 보지 않습니다. 팟캐스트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뉴스를 봅니다. 근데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소통해야겠습니까? 유튜버분들 맨 앞줄 앉으세요. 손? <laughs> 야씨.
하, 그랬다는 거고요. 그리고 얘기하는 걸 몇 개 더 갖고 오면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이 금지했던 언론인들 모두 자격 복원하겠습니다. 바이든이 뭐 극우네 모네에서 사백사십 명 막았거든요. 못 들어오게. 모두 잘못 취소했기 때문에 모두 들어오세요. <laughs> 야, 이거 조금 오른쪽이니까. 자, 극우 유튜버분들 들어오세요. 그 맨 앞에 앉으세요. 저 좋습니다. 자, 저, 거기는 얼마나 극우인자, 너는 덜 극우네. 저로 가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미디어 목소리들에게 이 브리핑룸을 개방을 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몇 명이 신청을 했냐? 칠천사백 명이 신청을 했어요. 현재까지. 이게 첫날이에요, 첫날. 이게 앞으로 더 늘어나겠지. 비전통 언론, 그러니까 소위 뭐, 그죠? 너도 나도 유튜버, 뭐, 뭐 틱토커, 뭐 팟캐스터, 스트리머, 뭐 그쵸? 하여튼 뭐 일 인 미디어 뭐 다 달려와서 비전통 언론인 수가 무려 칠천사백 명이 백악관 취재 자격을 신청했다라고 하고요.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백악관에서 뭐 할 때 이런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면은 아, 바이든 아니고 트럼프겠구나. 음, 못 알아먹겠지. 옛날에 뭐 씨비에스입니다, 엠비씨입니다 했는데 요즘 뭐 슈카입니다. 그럼 어? 뭐, 뭐, 뭐야? 하면서 하여튼 대답은 하는 이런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캐롤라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원래 백악관 대변인이 딱 되면은 에이피통신에서 관례적으로 첫 번째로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관례적으로 신임 대변인한테 무조건 하는 질문. 그게 뭐냐면 이걸 물어봐요. 당신은 대통령을 옹호하는 사람입니까? 진실을 이야기하는 사람입니까? 근데 첫 번째 질문이에요. 관례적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얘기했냐? 나는 매일 이 연단에서 진실을 말할 것을 약속합니다. 물론 대통령을 대리해서 진실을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캐롤라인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나는 그럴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기자들은 앞으로 나와 동일한 기준을 따르기를 기대합니다. 왜냐? 그동안 자기가 보기에 레거시 언론들이, 기존 언론들이 거짓말을 많이 했어. 트럼프에 대한 많은 거짓말이 있었습니다. 뭐 가족에 대한 거짓말, 무슨 거짓말, 그래서 뭐, 뭐 감옥 갈 뻔했잖아요. 머그샷도 찍고. 앞으로 그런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기대하고, 만약에 그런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 우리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자기가 받고 싶은 언론만 받겠죠. 그러면 뭐 앞에 이제 뭐 요, 여기는 이제 우파니까 뭐 극우 유튜버들, 이제 만약에 왼쪽 대통령이 되면 극좌 유튜버들, 뭐 이런 사람들만 줄줄이 와서 앉아서 이제 브리핑하는 이제 그런 시대가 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자, 그리고 캐롤라인이 이런 얘기를 또 한 이유가 사실 있긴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얘기도 드릴 텐데, 캐롤라인이 실제로 언급한 설문조사가 있어요. 갤럽의 설문조사를 언급을 했는데 그 설문조사가 이겁니다. 미국인들의 대중매체 신뢰도는 현재 오십 년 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녹색이 대중매체, 언론, 레거시 언론, 기존 언론을 완전히 신뢰한다가 삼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가 쭉 올라가서 무려 삼십육 퍼센트가 됐어요. 약간 신뢰한다는 가운데 있고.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신뢰하는 사람보다 완전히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 미국에서 더 많아.
아, 이게 정말 충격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왜냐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해도 언론 신뢰도가 훨씬 높죠. 당연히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는 옛날엔 십 퍼센트대였어요. 십 퍼센트대. 이천 년까지도 그랬어요. 이천팔 년까지도 십 퍼센트대였어. 근데 이게 쭉 올라가더니 이제 역전이 됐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미국인들이 언론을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삼십육 퍼센트, 완전히 신뢰한다 삼십일 퍼센트 역전이 됐어요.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비중이 더 올라갔다. 게다가 트럼프가 공화당이잖아요. 공화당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면 대중매체 신뢰도 공화당원 몇 프로 나왔냐? 십이 퍼센트 나왔습니다. 아, 이게 저는 되게 충격적인 차트였는데, 미국 공화당원들은 대중매체, 그러니까 대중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뉴스에 대한 신뢰도가 십이 퍼센트예요. 이거는 뭐 거의 없다는 거잖아. 팔십팔 퍼센트는 조금밖에 안 신뢰하던 신뢰하지 않다는 소리니까 어, 뭐 말도 안 되는 값이라고 할 수 있고, 민주당원 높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 미국에서는 민주당 계열이 금융이나 언론을 많이 하니까 아마 언론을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다고 아마 공화당원도 생각하는 것 같아. 트럼프가 핍박받는다 뭐 이런 얘기를 자꾸 많이 하니까 가짜뉴스로 자기가 공격받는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엄청 가파르게 내려갔어요. 이천십이 년에 삼십 퍼센트였는데 거의 트럼프 시절 이후로 들어가면서 십이 퍼센트로 급락을 했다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어느 연령대가 내려갔냐면 이십 대하고 사십 대가 내려갑니다. 젊은 사람일수록 굉장히 내려가요. 여기 젊은 친구들이에요. 나이 든 분들은 그래도 스무스하게 가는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요런 분들이 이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굉장히 기존 레거시 미디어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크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은 그러면 뭘 보냐? 우리나라는 유튜버잖아요. 미국은 아닙니다. 미국도 물론 유튜브야. 유튜브인데 우리랑 다른 유튜브야. 우린 영상, 뭐 그때 영상인데 뭐라 그러냐? 얘들은 팟캐스트를 통해 많이 듣습니다. 유튜브에도 팟캐스트 있어요. 그리고 이들이 사용하는 것도 유튜브 팟캐스트야. 근데 우리나라는 유튜브 라이브라 그러지 보통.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유튜브 라이브, 미국으로 치면 팟캐스트. 이걸 꽂고 하니까 팟캐스트 라이브. <laughs> 거기도 이걸 많이 하니까 보면은 왼쪽에는 조 로건 익스피리언스, 이게 구독자가 천구백만이에요. 오른쪽에 터커 칼슨 쇼는 많이 나왔죠. 이 극우쇼. 그, 그, 극우쇼라기보단 우, 우파 정치, 우파 정치. 어, 우파 언론인, 우파 좌파도 있어요. 좌파 언론인도 있고. 참고로 저 미국의 팟캐스트 청취자 수는 일억 삼천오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와, 엄청난 거예요. 미국의 성인의 사십칠 퍼센트가 팟캐스트를 듣는다고 하고요. 미국 엠지세대, 젊은 세대들의 육십일 점 육 퍼센트가 팟캐스트를 듣습니다. 거의 뉴스야, 뉴스. 이 정도면 거의 뉴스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 팟캐스트는 주로 스포티파이, 애플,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주로 방송을 하죠. 그리고 퓨 리서치에 따르면 미국 성인의 삼분의 이는 팟캐스트에서 논의된 뉴스를 들어본 적이 있다. 삼분의 이야. 그러니까 팟캐스트를 통해서 듣던지 팟캐스트에서 이런 뉴스가 얘기된대더라는 걸 들어본 적이 있는 게 삼분의 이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고 거의 뉴스를 이 정도면 잠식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 그리고 자, 가장 충격적으로 본 게, 가슴 아프면서 충격적으로 본 게 이건데, 팟캐스트 청취자 중에 구십 퍼센트는 본인이 듣고 있는 팟캐스트에서 나오는 뉴스가 정확할 <laughs> 것이라고 생각을 한대. 어... 이제 팔십칠 퍼센트다. 팔십칠 퍼센트. 구십 퍼센트라고 썼는데 열 중에 아홉, nine in ten이니까 팔십칠 퍼센트는 우리 유튜브가 정확하대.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 우리 유튜브잖아요. 우리 유튜버가 정확해요. 어? 케이비에스가 뭘 알아? 야, 엠비씨가 뭘 알고 케이비에스가 뭘 알고 이비에스가 뭘 알아? 우리 슈카가 정확해. 어허. <laughs> 우리 슈카가 정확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쵸? 백악관이 얘기하는데 말이야. 우리 유튜브가 더 정확할 수 있는 거예요. 기자 백 명이 뛰어서 발로 쓴 거보다 대충 머릿속에 생각하다가 뇌피셜 딸깍 하면 그게 더 정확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정확이라는 것도 기준이 다르니까 꼭 팩트야 정확한 건가? 그쵸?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세상이 바뀐 거야. 그 팩트가 아니어도 내 생각에 그럴듯하면 그거 정확한 걸 할 수 있잖아. 딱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사고를 넓게 하면 말이야, 이렇게 될 수 있는 건데 그거 참 못 믿고 그 슈카 못 믿나? 아, 사람들이 답답합니다. 게다가 더 놀라운 건 뉴스보다 팟캐스트를 더 신뢰한다가 삼십일 퍼센트예요. 뉴스보다 슈카를 신뢰하십시오. 그냥 비슷하다가 오십오 퍼센트고, 그러니까 팔십, 아까 그거야, 팔십육 퍼센트가 뉴스보다 팟캐스트를 더 신뢰해. 이건 비슷한 거니까. 아이, 그래도 뉴스 아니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더 정확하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재밌는 세상입니다. 재밌는 세상. 내가 뭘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쵸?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걔네들이라고 꼭 다 알고 쓰는 건 아니니까. 뭐 그런 상황이 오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인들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지만 팟캐스트에서 정치나 정부 관련 의견을 듣는다가 오십사 퍼센트가 떴습니다. 아, 물론 팟캐스트를 듣는 사람들 중에 오십사 퍼센트인데 팟캐스트 청취자 중에 절반은 최소한 정치나 정부 관련 이 게스트나 진행자의 의견을 듣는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의견을 대체로 동의한다고 생각한다 합니다. 물론 자기 핏에 맞는 팟캐스트를 보니까 당연히 그들의 의견이 맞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것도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무시무시한 얘기. 케이비에스 앵커가 얘기하는 것보다 슈카가 얘기하는 걸 더 믿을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로. 팟캐스트를 듣는 데 중에 게스트나 진행자가 정치 및 정부의 의견을 얘기를 할 때 거기에 대해 동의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걸 듣고 있는 청취자 중에 사십칠 퍼센트가 자기 생각과 일치한다고 얘기했어요. 반반이나 사십육입니다. 전혀 일치하지 않고 쟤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는 게 칠 퍼센트밖에 안 돼. 왜냐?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거 안 듣지. 자기 입맛에 맞는 채널 가서 보니까 내가 오면은 오른쪽을 보고 내가 자면 좌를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걔가 맞아. 케이비에스가 맞지 않아. 걔가 맞는 거지 말이야. <laughs> 어, 그쵸? 하, 그렇대요. 아, 미국이 그렇다고 하고요. 자, 그래서인지 몰라도 대통령 선거 당시에 이 트럼프가 여러분도 많이 보셨겠지만 정말 많은 터커 칼슨도 나가고 조 로건도 나가고 다 나갔습니다. 다 나가고 춤도 췄죠. 여기 젊은 친구들 팟캐스트 나가서 인플루언서 춤도 추고, 이 사람은 게임 스트리머인데 <laughs> 게임 스트리머도 나갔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효과가 대단했다 그래요. 자기들이 판단하기에 그 효과가 대단했기 때문에 어, 참 오래 살아야 되고 뭐 요런 것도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소셜미디어 뉴스에 왜 더 끌리냐, 왜 유튜버에 더 끌리냐, 요렇대요.
그거 저 잘 모르겠는데 저 뒤에 나오는 어디서 나오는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나온 건데 옥스포드에 있는 자료에서 나온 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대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과되지 않아 더 신뢰할 수 있다. 그 언론이란 데들은 말이야, 그 A신문사, B신문사, K뉴스, M뉴스 말이야, 자기들 입맛에 맞게 필터링 한단 말이야. 그런 거 못 믿죠? 하지만 슈카도 딱 보니까 말이야, 뇌가 비었어요. 그래서 막 얘기하잖아. 아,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지. 여과가 없어. 여과기가 없어요. 그냥 막 나가. 그냥 신뢰할 수 있고, 내가 그걸 보면은 어, 더 믿을 수 있고, 다양한 관점이 있죠. 주류 언론에는 없단 말이야. 저렇게 뻘소리를 다양하게 하는 걸 보니까 신뢰가 가. 어, 신뢰가 가고, 내 관심사 일치. 내 등 긁어주는 소리를 하지요. 내가 좌면은 좌, 좋아해주는 소리하고, 내가 우면은 우 등을 긁어주는 소리 한단 말이야. 그쵸? 제일 욕해주고, 원래 욕을 하면은 우리 편이 돼. 원래 그래. 주식해봐. 공부해서 치는 놈은 다 죽여야 될 놈이야. <laughs> 우리끼리 모이기 때문에 이 끼리끼리 모이다 보면은 이 더 당연히 끌리게 돼 있고, 제가 난지 내가 쟨지 헷갈리는 그런 경지, 슈카와 내가 물아일체가 되면서 내가 말하는 게 슈카가 얘기했었는지 내가 얘기했었는지 헷갈리는 그런 경지로 돌아가면서 이제 얄리얄리 얄라성이 되면서 그쵸, 막 끌리는 거죠. 아, 그쵸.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러니까 너와 내가 하나가 되면서 우리 편이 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펼쳐진다는 건데, 어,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미국 주요 기관 중에 대중매체, 언론의 신뢰도가 최하로 떨어졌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입법부보다 내려갔어. <laughs> 국회보다 내려갔어. 미국입니다. 미국. 어, 뭐 그럴 수밖에 없죠. 내 입맛에 맞지 않는 얘기를 해주는 저런 몹쓸 놈들이니까 쭉 내려갔다라고 할 수 있고, 물론 이게 전체가 다 내려갔어요. 얘네들이 정치 갈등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공화당, 민주당 갈등이 심하다 보니까 지방정부, 사법부, 정치인, 행정부, 입법부의 모든 신뢰도가 다 공평하게 내려간 건 맞는데, 특히 대중매체, 언론의 신뢰도가 많이 내려갔고요. 제가 또 충격적으로 봤던 여론조사 결과를 보여드리면 미국이죠. 갤럽이 아까 발표한 거 있는데 보면 지금 현재 이거 이천이십사 년에는 민주당 정부였잖아요. 정부를 신뢰합니까? 그랬더니 민주당원은 팔십이 퍼센트가 신뢰한다 그러고 공화당원은 신뢰한다가 구 퍼센트 나왔어요. 바이든 정부 신뢰하지 못하겠다. 언론을 신뢰합니까? 물어봤더니 공화당원은 아까 그거 십이 퍼센트 나왔어요. 입법부를 신뢰하답니까? 이건 높아요. 왜냐하면 공화당원도 있잖아. 공화당 국회의원도 있고 민주당 국회의원도 있으니까 <laughs> 자기들 거는 신뢰해. 그래서 비슷하게 나왔어. 사법부를 신뢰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번에는 민주당이 개판나고 공화당이 칠십 퍼센트 나왔어요. 제 생각엔 얼마 전에 대법, 미국 대법원이 보수 대법관이 많이 들어가면서 보수적인 판단 많이 내렸잖아요. 낙태금지 합헌 뭐 이런 거 보수 판단 많이 내리니까 민주당원은 대법원에 대한 그 신뢰도가 바닥을 치고 공화당원은 역시 대법관밖에 믿을 게 없구만. 그래서 칠십이 퍼센트가 찍었어. 하, 이걸 보면은 야, 정말 이 반으로 나뉘는 게 참 미국이 대단하지 않나. 내 편 아니면 저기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자, 이게 다 끝났는데 우리나라 얘기도 잠깐 드려야 되니까, 우리나라 수치는 이것도 가슴 아픈데 우리나라 설문조사 여론조사 한 게 많거든요. 근데 어디를 가져올 수가 없어.
A사를 가져오면 어? A사, B사를 가져오면 어? B사 이러니까 살 수 없이 영국 옥스포드 걸 갖고 왔습니다. 아, 공정한 거 보소. 영국 옥스포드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니까 공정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쵸? 뭐 K사, M사 아니고요. 그 공정하게 갖고 왔습니다. 이 보면은 주요 국가 중에 뉴스를 전적으로 신뢰하는가, 이게 아시아입니다. 미국만 일부러 제가 넣었어요. 아시아 기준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은 아시아 주요 국가 꼴찌입니다. 아까 전에 미국 박살났다 그랬죠? 미국보다 우리가 조금 더 낮아요. 어, 게다가 놀라웠던 게 조금 더 조사를 해보니까 작년에 이십팔 위였는데 그나마 좀 올랐대. 그렇구나. 이게 오른 거구나. 삼십일 퍼센트. 일본은 사십삼 퍼센트고 싱가포르 사십칠 퍼센트인데 삼십일 퍼센트. 어, 그래 뭐 그 정도면 사실 우리나라 치곤 낮지 않은 걸 수도 있다. 뭐 선방했네. 삼십일이면. 그리고 여러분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지난번 이제 계엄 사태 때 우리 유튜버들의 위력. 유튜브 라이브, 미국에 치면 팟캐스트의 그 위력이라는 게 전부 다 이거 들고 가 있으니까 전부 다 유튜버, 유튜버고 스트리머고 뭐 틱토커고 다 출동해서 이거 다 들고 있고, 이쪽 편은 이쪽에 다 모여서 이쪽 편은 이쪽에 다 모여서 와, 뭐 이거 몇만 찍었더라? 뭐 오십만, 막 칠십만 이렇게 찍었을걸요? 저 정확히 모르는데 저같이 함부로 켰다가 <laughs> 이렇게 망한 사람도 있고, 하여튼 우리도 위력이 참 대단하지 않았냐 생각이 되고, 근데 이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긴 한 것 같습니다. 보면 옥스포드에 따르면 전 세계 사람들이 주로 뉴스를 얻는 게 일 위가 소셜미디어가 됐어요. 언론에서 얻는다가 삼 위로 밀렸습니다. 이게 옛날에 당연히 일 등이었는데 소셜미디어로 밀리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큰일이죠. <laughs> 야, 큰일이죠. 언론의 신뢰도는 내려가고 뉴미디어의 신뢰도는 더 올라간다. 슈카를 믿으십시오. 자, 슈카를 믿어요. 큰일 났다. 야, 이 개인적으로는 야, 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는데 이거 있죠. 우리가 농담처럼 얘기하는 거. 언론 믿지 마, 유튜버를 믿어. 야, 이게 진짜 진짜 <laughs> 진짜 그런 건가? 진짜 그런 시대가 온 건가라는 생각을 아, 약간 하게 되는 좀 떨리는 그런 뉴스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면, 많은 나라에서 자, 아까 옥스포드 자료에 따르면 흥미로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뉴스에 대한 흥미도가 대폭 하락합니다. 많은 나라들에서. 이 왜냐하면은 즐길 게 많잖아요. 요즘에 뭐, 뭐 오티티도 있고 즐길 게 많으니까 일반 뉴스에 대한 흥미도가 다 떨어져. 스페인, 아르헨티나, 영국, 프랑스, 독일 엄청 떨어졌어요. 스페인은 삼십삼 퍼센트가 날라갔어. 마이너스 삼십삼을 찍었어요. 이거 보면 뭐 아르헨티나 삼십이 퍼센트 날라갔고 미국도 십오 퍼센트가 내려갑니다. 독일도 십구 퍼센트가 내려가고, 할 게 많고 재밌는 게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뉴스에 대한 흥미도가 대단히 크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뉴스 피로도가 증가하고 있다. 뉴스를 최대한 회피한다는 비율이 옛날에 이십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삼십구 퍼센트까지 올랐대. 열 명 중에 네 명이 전 세계 사람들이 뉴스를 잘 안 봐. 왜냐하면 뉴스는 반복적이고 지루하고 부정적인 뉴스가 많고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무력하게 만들고, 또 유튜버들이라는 놈이 저 같은 사람들이 자꾸 안 좋은 것만 막 얘기하니까 부정적인 것 같아. 그게 싫고 또 너무 많아. 그게 지쳐. 그게 대부분 뉴스에 대한 어떤 흥미도 이게 대폭 하락하는데, 재밌는 건 한국도 있거든요. <laughs> 우리도 하락은 하긴 했는데 야, 우리는 하락을 많이 안 했어. 이게 이렇게 하락 많이 안 한 오이시디 국가가 없어요. 야, 꿀잼인가? 이거 거의 비슷하잖아. 마이너스 이 퍼센트면 물론 약간 하락은 했지, 약간 했는데 남들은 막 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날아갔는데, 오, 사실 뭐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laughs> 뉴스는 이 도파민이 좀 쩔기, 아, 저 죄송합니다. <coughs> 뭐 도파민으로 꼭 그 하는 건 아니지만 말이야. 그 좀 이렇게 보다 보면은 좀 흥미 있는, 왜냐면 뭐 기부가 늘었다, 우리 사회가 서로 사랑하게 됐다, 출산율이 좋아지네, 그쵸? 뭐 이렇게 좋은 말들, 아이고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뭐 그런 것들, 이게 너무 온정이 넘친 뉴스가 많다 보니까 이 흥미도가 뭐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유, 이렇게 사랑이 넘치고 계속 기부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 또 하나만 더 하나 계속 보여드리는데, 이게 진짜 대한민국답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대한민국답다가 국가별로 지역 뉴스, 그러니까 로컬 뉴스에 대한 관심도입니다. 우리나라는 로컬 뉴스에 대한 관심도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저 지방 뉴스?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우리나라 뉴스는 지방 뉴스를 안 봐. 안 봐. 야, 이게 최하 일본도 여기 있어요. 영국, 오스트리아. 얘들은 뭐냐면은 자기가 사는 동네 뉴스를 봐. 이게 결정적인 차이인 것 같아, 느낌에. 오십 퍼센트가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은 주로 여기 있는데 뭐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자기가 사는 지역의 그 뉴스를 보는 나라들이 꽤 돼. 국가 전체 뉴스도 물론 보지만 뭐 프랑스에 사는데 지방에 사는데 뭐 파리 뉴스가 궁금하겠어. 내 지방이 더 궁금하지. 그래서 뭐 그렇잖아요. 뭐 런던의 뉴스가 궁금하겠어. 저 맨체스터에서 맨체스터 뉴스가 궁금할 수도 있지. 근데 우리는 부산에 있어도 <laughs> 서울 뉴스가 궁금하고 강릉에 있어도, 그쵸? 아, 이거 이상하네. 강릉에 있다 보면 강릉 뉴스 나오는데 그런 뉴스보다는 지역 뉴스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낮아. 이 신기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다 서울 집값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가? 어, 요런 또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자, 결론적으로 백악관이 유튜버들에게 취재 자격을 줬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하, 뭐 그쵸, 뭐 언론이 반성해야 되는지 유튜버가 반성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